그리고 저는 이제 써먹은 게 전혀 없다 보니까 좀 얻어먹고 그랬다.
음.
김치까지. 당연히. 음.
예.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진짜 라면은 가지고 <laughs> 소주도 처음 보고.
와사비 라면 안 먹어요, 와사비가.
음, 아까 그래 그 그림 있더라.
네. 어릴 때는 그래도 그거 먹을 때 국밥 같은 거 되게 짜게 먹고 해도 맛있게 먹었는데 이제는 짜니까 아,
음, 안 들어가지. 아, 또 맛있다.
도깨비 정말이에요. 어, 시원하다 이제.
아, 이거 나오죠.
네, 시원한 바람에서.
아,
국물 것도 많이 안 짜네.
네? 어,
이건, 이건 또 많이 안 짜네.
음, 먹고.
음.
아. 그때 우리 그랑 미도리 대표 초대해가지고 그 술집 갔었어요. 고깃집. 우리 다.
그때 먹었잖아요.
아, 그때 진짜 좋았다.
네. 거의 뭐 한두 달 상간에 겹쳐버리니까.
음.
따지면 폴란드 유월달이라면서요.
일단 그거 외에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잖아요. 그것만 안 쓰면.
음.
솔직히 말해 숙소만 제공된 너무 심어가지고.
우리 같은 경우도 지금 어떻게 보면 오일을 따지면 뭐 돈이 벌써 백만 원이 넘어가는 거죠.
그렇죠.
따지면.
솔직히 말해서 그 뭡니까? 고기.
음.
고기 안 사먹으면 그렇게 많이 쓴 건 없어요.
를 썼거든요.
네.
그 후쿠오카에서 처음 갔을 때 비행기값을 내야 되는구나.
맞다.
이제 현금이 없는 거라 이제 선물 뭐라도 작은 거라도 하나씩 사야 되는데 짧은 것 같은데.
음.
다행히 그나마 저희 장모님도 음식에 제 입에 맞으니까 그나마 다행히.
음.
이제 너무 생각하지 말고 뭐, 뭐 조금씩 가끔 하다가 더 먹기는 먹어야 되는 거야.
음.
맞춰야 되는 거야. 분가를 하게 되면 이 요리를
아, 제시가.
예. 아, 마음 좀 편해.
진짜 잘해.
나는 우리 집사람 해라.
재현 씨가
예, 내가 칼질 내가 가르쳤다니까. 칼질도 요렇게 여기 한번 잘라 먹다니까.
못 나가는.
요 손톱 잘리면서 이제 손톱 안에 살이 좀 같이 잘리는, 예, 칼이 안 들면은 어머니도 칼을 제가 갈아주고 제가 에서도 뭐 양파 같은 경우는 물이 많이 생기고 단맛이 조금, 조금 나고.
아, 그런 경우 많지. 단맛이 많이 나는.
어, 알았다. 그럼 요, 요, 요거, 요거, 요, 조금만 더 넣자. 이래.
음,
소금이 나중에 네 입에 간을
음, 맞지.
그리고 왔으면은, 어? 뭐를 일이 어떻게 벌어졌든 간에 끝까지 지켜보고
음,
행사 하나 딱 끝났다고 저거 눈에 보이는 그게, 그게 지금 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했다는 그 자체가 나는 참.
음, 대단한 거지.
그러니까 적어도 다시 돌아가 봤자 하, 고수 건데.
음. 근데 실제로 나는 데킹은 돈 벌려고 왔거든요. 뭐, 무도고 나발이고 뭐.
아우,
근데 그게 다 평균적이에요. 내가,
아, 깜깜하다. 할 수 있을란가 참. 못하는 아 오십 넘어가지고 한다는 그 자체가
음.
아, 겁나 짜증날 것 같아. 예.
나 배우,
선수들도 챙겨, 이것저것 다 챙겨.
음, 지도 뭐하고, 술 진짜 많다.
끝나고 그래야지. 뭐, 마음, 마음, 마음 남인데, 이제 뭐.
그거 완전, 그, 음, 그때는 술을 완전 진짜 전부 다 진땅 먹거든. 완전히 다 꼬려, 다 꼬려가지고, 예. 그, 야외에서 한다고. 한 오백 명 정도 이제, 그 뭡니까, 그 바베큐 장이 엄청 커요.
아, 어,
쫙 있는데 거기서 이제 수료증을 나중에 맨 끝에 주거든. 그래서 못 가. 치료도 못 가.
못 가게 이제 하는 거네.
예, 못 가. 그러고 이제 멘트를 하거든. 받으면은.